<웃음> <웃음> 뭐야? DJI가 문제가 많네 다른 d j i 원래 문제 없는데. 우리 전에 샀던 게홀낫고만 뭐. 새로다고 게시했는데 아직 내가 연습을 처음 해봐 갖고. 그래서 홍미 곳을 언제 볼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도착한 지 <지는> 30분이지. <웃음> <웃음> 오빠 진짜 바다에 있어. 우와. 되게 신기해. 어. 인스타 하나 찍고 싶으면 얘기해. 아, 네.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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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넣어줄 수 있어 싱그러워 크기가 맞아? 저 뒤로 가야되지 근데 거의 맞아 바다도 되기 좋고 응. 너무 입쁘다 여기서 드론 찍었다 그랬지? 어허 기억나? 어. 이 코스터? 다 저기 줄서 있는 거지 지금? 어허허. 찍으려고 저기 바로 장관이고 항상 쌍꺼풀이 풀렸는지 안 풀렸는지 매니저가 잘 확인해 주세요 알겠어요 하루도 있어! 풀리네요 됐어요 근데 우리가 다 나올까봐 음. 빨리 가져야 돼, 지금. 그니까. 응. 어, 여기다, 여기. 이거 봐봐. 절 네. 좋아하지 마시라고요 한참 많이 따라했는데, 그지? 어드럽게 어, 어� 가는데? 이렇게 하면 올라갈 수 있을까? 골목골목 너무, 뭐 너무 재밌다, 그지? 진짜 일본 느낌 난다. 일본의 잔디를 뿌리 뽑아야 되는데. 동네를 뽑아 동네를 막뿌리채 뽑아야겠네요. 오토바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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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바이 와! <laughs> 깨끗해. 너무 이쁘다. 어. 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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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경주는 다 이렇게 동네가 작아서 괜찮다 그지? 응. 내가 이따 카페 갈거한 보여줄게. 이런 식으로 한옥이다. 마루에서 앉아 먹는 오. 이런 식으로. 어 아, 좋다. 남편이 찍어달라는데 남편 안 찍고 엄마가 찍어요 <laughs> 어? 지냈지? 여기야 여기 되게 예쁘다 진짜. 어. 어디 앉아볼까? 자리있

To love all our friends Without no fear This was for you and you and you and you and you and you, and you. This was for you and you and you and you and you and, and you This was for you 응. 어차피 이거에 이거 시키면 4인분 되는 거 아닌가 해서 음. 여기구나 미스 선생 촬영한 데가. 그래 보인다. 여기서 와 여기다. 여기 배경음을 악 한번 틀어볼까 살짝. 이거야. 잊지 못할 곳은 쳐아보지마 땅을 보고 살거라그 <laughs> 성대모사가 제일 웃겨 <웃음> <웃음> 여기 장소에서는 이 노래를 들으면서 그냥 이 습관만 느끼면 좋은 것 같다 음. 유지 이땅 위에도 있어 그 이름 고기 하고 고기 파지가요. 이 주는 동분과 월지를 보러. 누구세요? <몇> <laughs> <facial> 여기서 지금 뭐 하나 모르겠다. 남들 다 일하고 있는 경주 <laughs> 아무도 없어. おこないだ。 저길다 돌아다녔는데 여기도 온적 있었나 우리 옛날에? 어, 어. 다 돌아다녔어 저 아, 안쪽 길도 오. 그 더운데도 거길 돌아다녔고요 지금 이 추운데도 여기 돌아다녔어 봄 <laughs> 가을에 오질 않아 꼭 숙소 쌀 때만 오잖아요 결국 <laughs> 그거 됐네요 숙소 쌀때한 여름 한 겨울 바람이 안 불어. 좋아. 아, 바람 안 부니까 안 춥다. 응. 음. 드론 날려볼까? 음.